안녕하세요. 여기 업비트에서 오랜만에 이벤트를 시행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퀴즈만 풀면 돼요. 정답은 여기 화면 속에 보이신 것처럼 1번부터 5번까지 제가 나열을 해놨는데 문제 순서가 바뀔 수 있고 정답의 그 번호도 바뀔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일단은 정확하게 이 정답 문구를 기억하시고 응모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10,000명에게 주는 이벤트라 소개를 해드리게 됐어요. 그래도 좀 가능성이 높으니까. 하지만 업비트 회원자분이 좀 굉장히 많고 응모하는 수 인원이 굉장히 많아서 10,000명에게 준다 하더라도 본인한테 받을 수 있는지는 살짝 의문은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전에 10,000명한테 주는 이벤트를 업비트에서 응모를 해봤는데 떨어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붙기도 하지만 떨어진 적이 있어서 거의 반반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는 참고하시고 한번 응모해 보시길 바라고요. 0.00005 BTC, 즉 비트코인을 지급을 하는데 현재 가격으로는 7,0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5문제 푸시고 7,000원 받는 이벤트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일단 영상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 올려드릴 거고요. 업비트 미래세대 응원 퀴즈 이벤트입니다. 업비트가 대한민국 미래세대의 가능성을 후원하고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동하는 것들을 소개하는 이벤트이고요. 여러 가지 활동을 진짜 했네요. 나무도 많이 식수했고요. 뭐 운영도 하고요. 업사이트 아카데미 운영, 청년 발전기금 거의 400억 원을 지원했다고 하고요. 예, 뭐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이벤트 기간이 더 중요하겠죠. 이벤트 기간은 1월 9일 목요일부터 31일 금요일까지이고요. 선착순이 아니에요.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조기 종영될 수도 있으니까 이벤트 여기 영상 보시는 대로 빨리 지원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업비트 이벤트 이렇게 퀴즈 이벤트 중에 조기 종영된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고요. 경품 지급 일자는 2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일단은 한 명에게 주는 이벤트도 있어요. 만점자 중 한 명만 추첨해서 0.5 비트코인을 준대요. 한 명에게만 주는 거니까 가능성이 좀 상당히 낮다는 거. 이렇게 밑줄 쳐져 있는 부분이 퀴즈의 정답입니다.